안녕하세요. Pot Pot Story입니다. 오늘은 제가 유월 달에 한국 방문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한국 갈 때, 어, 어떤 거를 준비해서 가면 좋을까 해서 제가 준비한 여러 가지 물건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저희 이제 좀 꼬마 조카들이 있어서요. 아, 이렇게 과자, 이렇게. 그리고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요 트레이더조에서 파는 이 프리첼이, 초코 프리첼이 제일 맛있는 거 아시죠? 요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린애들이다 보니까 약간 부드러우면서 달콤한 이런 쿠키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크라페 요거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페파민트를 제가 좀 많이 준비했거든요. 요게 굉장히 화하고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차 안에 넣고 다니시거나 아니면 가방 안에 이렇게 넣어서 갖고 다니면서 드시라고 제가 요거를 좀 준비를 많이 했고요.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건 계피껌이에요. 계피껌인데 제가 좋아하시는 분이 있으셔서 제가 이렇게 계피껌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게 여기 무브프리라고, 예전에는, 음, 이것보다 조금 더 낮은 단계가 나왔었는데 울트라로 해가지고 트리플 액션이라고, 어, 하루에 한 알만 먹으면 되는, 어, 제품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 전에 먹을 때보다 하루에 한 알 먹으니까 훨씬 좋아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아, 이렇게 많이 준비했고요. 여기 무브프리 같은 경우에는 보통 여기 써 있는 것처럼 조인트 헬스라고 써 있잖아요. 그래서 어르신들 무릎 안 좋고 그러시는 분들 있잖아요. 다리 아프시고 다들 그러시죠 뭐. 맞아요. 그럴 때 같이 먹어주면, 어, 도움을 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핸드크림 보이시죠? 아, 요것도 트레이더조에서 판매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요 제품 같은 경우에, 아, 제가 인사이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요 제품 같은 경우에 이제 제가 쓰고 있는 건데요. 아, 요렇게 접어서 짜서 쓸 수 있는 거라서요. 어, 느낌이 되게 좋아요. 요거 접을 때. 그리고, 어, 핸드크림으로 끈적이지도 않고 좋습니다. 그래서, 어, 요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지갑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건데, 어, 종류는 한 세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많이들 알고 계신 Vera Bradley, 어, 지갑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지퍼 요렇게 딱 열면 안이 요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운데 이렇게 지퍼가 있고 양쪽에 이쪽도 있고 반대쪽도 이렇게 명함 넣는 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폐 머니 여기 넣으시고 또 여기도 넣을 수 있는, 어, 요런 구조로 된 이렇게 지퍼로 되어 있는 거를 제가 아, 이렇게 요런 거, 요런 거, 그리고 요거 이렇게 세 종류를 제가 샀고요. 또 다른 디자인은 이렇게 삼 단으로 열리는 지갑. 사람들마다 이제 취향이 다르실 것 같아서 요건 이렇게 약 딱 열리는 지갑인데요. 여기다 이렇게 카드 쪼르륵 넣으시고 뭐 이런데 뭐 지폐 넣으셔, 넣으셔도 되고 사진 같은 거 넣으셔도 되고, 아, 여기 같은 경우는 저희들 이제 아이디 같은 거 넣으시면 되고, 여기도 카드, 그 다음에 여기 또 요쪽에 이렇게 지갑 지퍼 넣는 데가 있고요. 요 바깥쪽에 보면 이렇게 지퍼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다 동전 같은 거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게 제가 지금, 어, 이렇게 두 가지를 구매했고요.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조금 틀린 디자인이에요. 얘는 약간 여기 이렇게 잘게 주름이 져 있으면서 딱 이렇게 열면 여기 끈이 나와요. 이렇게 안에는 딱 이렇게 아까처럼 똑같이, 어, 명함 넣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들 지폐 넣을 수 있고, 여기는 이제 아이디 넣을 수 있는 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반대쪽에는 얘는 이렇게 지퍼가 두 개 달려 있습니다. 제 생각엔 작은 지퍼 같은 경우는 동전 넣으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이제 큰 지퍼는 뭐 여러 가지 필요한 거 넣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지갑 같은 경우는 포인트가 뭐냐면요, 이렇게 끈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요 끈을 풀어서 여기다 이렇게 연결하는 거죠. 그러면 얘가 아, 이렇게 백처럼 미니미니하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지갑입니다. 제가 또 보여드릴 제품은 아, 요 제품입니다. 요 제품 보통 검색하시면 어떻게 검색하시면 되냐면요, 폴리시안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요게 아, 이렇게 색깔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여섯 가지가 이렇게 있어요. 요것도 제가 한번 샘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현재 쓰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요쪽을 열면 이렇게 요거를 이제 콧구멍 안에 넣고 그렇게 숨을 들이마시는 거예요. 인헤일러처럼. 그렇게 하면 이게 약간 페파, 그러니까 민트 향이 나거든요. 그래서 되게 코를 되게 시원하게 해줘요. 그래서 저희 아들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버추얼로 수업 많이 하잖아요. 온라인. 그래서 아침에 자기가 정신이 좀 안 들 때는 이거를 코에 대고 냄새를 맡으면 정신이 확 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쪽에는 그렇게 되어 있고, 요 반대쪽을 여시면 또 이렇게 액체가 나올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어, 저희 코 아래에다가 이렇게 묻혀 놓으시면 또 이렇게 계속 휘발성이니까 화한 느낌이 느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비염 있으시거나 아니면 좀 이렇게 코가 답답하거나, 또 한국 가면 이렇게 저희 같은 경우에는 매연이나 여러 가지 공기 때문에 조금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다들. 그래서 요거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냅킨, 식탁에서 쓸 수 있는, 어, 냅킨입니다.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청기지로 만든 앞치마예요. 제가 저도 요걸 하나 쓰고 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 앞치마, 아, 이건 동생 주려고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고, 그 다음에 아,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너무 예쁘죠. 요거 같은 경우는 Wool로 만들어진 제품인데요. 요거 저희들 냄비 받침이나 뜨거운 거 놓을 때, 어, 이렇게 쓸 수 있는 아, 요런 제품입니다. 제가 예뻐서 이렇게 하나씩 드리려고 샀습니다. 거기 매장에 나와 있는 거 제가 다 사온 거거든요. 사실 더 사오고 싶었는데 이거밖에 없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도브 일반 비누 말고요. 센시티브 스킨, 아, 제가 요걸 샀습니다. 요게 뭐 탈모에도 좋다고 해서, 어, 머리 좀 잘 빠신, 빠지시는 그런 남자분들 있잖아요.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크게 두 박스 샀거든요. 근데 저도 요거 한번 써봤는데, 뭐 저야 뭐 머리를 요거로 감진 않는데, 제가 볼 때는 그냥 일반 저희들 이렇게 샤워할 때 쓰는 그런 리퀴드 타입의 그거 비누보다, 어, 요거 쓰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피부가 더 보들보들하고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어, 비옷. 요거는 이제 저희 아빠 정원 나가셔서 일하실 때 입으라고, 어, 요거 하나 샀습니다. 그리고 저기 지갑 보여드릴게요. 저 뒤에 있는 지갑들은 이제 가죽 지갑인데, 아, 저희가 텍사스에 살다 보니까 좀 텍사스를 상징할 수 있는 지갑 저렇게 남자분들 드리려고 샀고요. 이거는 이제 보통 콜롬비아에서 나오는 지갑입니다. 남자 지갑. 아, 이렇게 삼 단으로 돼서 좀 깊이감이 있어서 한국 돈이 조금 미국 돈에 비해서 좀 크잖아요. 아, 그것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의 지갑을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제가 준비한 제품은 요 정도예요. 어, 저는 원래 한국 방문할 때 그렇게 물건을 많이 사서 가지고 가는 편은 아니에요. 왜냐면 웬만한 건 요즘에 한국에서 다 구할 수 있어요. 정말. 아마 우리 대한민국처럼 원하는 물건을 다 구할 수 있는 곳은 없을걸요, 아마. 아, 그래도 좀 빈손으로 가긴 좀 그러니까 아, 조금씩 예쁜 것만 조금 제가 골라서 담았습니다. 그리고 뭐 앞으로 더 사면 아마 과자 종류? 어, 과자 종류나 조금 더 살까 한 요 정도 선에서 아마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